네, 자, 오늘 여러분 커피 한 잔 하셨나요? 향 좋은 커피 드시면서 여유롭게 5분이던 10분이던 그 시간 보낼 때 저는 하루 중에 제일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오늘 향 좋은 콜드브루 커피로 이 시간 여러분 함께 하겠습니다. 쇼호스트 정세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정환이고요. 아, 세상에나 이런 방송이 홈쇼핑에 나올 수 있구나라는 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하실 것 같은데요.
네.
정말 가성비의 끝판왕을 만나시면서 그 비싸고 귀한 콜드브루를 무려 100봉을 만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콜드브루 하면요. 우리가 뭐 에스프레소도 있고 드립도 있고 여러 가지 커피 중에서 굉장히 귀한 커피로 요 콜드브루는 생각하시잖아요. 저도 어제 커피숍 가봤더니 콜드브루가 진짜 비싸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보시게 되면 요 차가운 물을 사용해서 한 방울 한 방울 물이 떨어지면서 원두를 통해서 아래 내려가서 쭉 가보시게 되면 마지막에 나오는 결과물마저도 지금 한 방울 한 방울 정말 그 이슬이 맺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요 커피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비싸요.
그쵸? 아.
한 잔을 들어도 비싸고 그리고 한 병씩 이렇게 여러분 사셔도 콜드브루는 진짜 비싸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수밖에 없는 게 다양한 맛과 향을 또 풍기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커피가 써서 못 먹어 하시는 분들도 콜드브루는 나는 괜찮던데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요.
네. 네.
자, 안쪽에 구성이 펼쳐지는데요.
맞아요. 네.
전체가 100% 아라비카 커피인데요. 각 지역의 특징마다 다양하게 그 아라비카 품종이 나뉘게 되는데요. 무려 5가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야, 지금 보시게 되면 색깔별로요.
종류가요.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요게 5가지 종류가 100봉이 갑니다. 자, 원두 한번 보여드리면서 근데 오늘 요 가격 말씀을 드릴게요. 39,600원에 지금 100봉, 지금 5박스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는 거고요.
말도 안 돼. 네.
요거를 지금 보시게 되면 원두가 굉장히 귀합니다. 이제 오늘 하바나 커피 시그니처 블렌딩부터 해서 에디오피아 예가체프, 그리고 콜롬비아 수프리모, 옆으로 한번 볼게요.
그쵸?
케냐 더블 A, 그리고 아래쪽에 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보시게 되면 예멘 모카 마타리까지.
더블 A. 네.
예멘 모카는요, 세계 3대 명품 커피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유명하고 맛 자체가 좀 다른 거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네.
자, 블렌딩으로 종류가 무려 5가지를 만나실 수 있기 때문에 기분에 따라 그러니까 사람마다 커피 맛이라는 게 그렇대요.
네.
어떤 게 좋다가 아니라 그 느끼는 맛이 다르고요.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커피까지 골라 드실 수 있는 재미가 있으세요.
그렇죠. 그리고 기분에 따라 골라 먹을 수도 있고요.
예.
근데 이제 이 커피를 딱 제가 주변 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더니 하나같이 하신 얘기가 어머, 이거 무슨 커피야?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커피는 한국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커피 맛에는 굉장히 예민들 하시잖아요. 근데 이 커피 무슨 커피 얘기가 바로 나오는 게 원두가 달라요. 그냥 보기에도 프리미엄 등급의 원두를 쓰지만 그러니까 원두를 고르는 전문가가 있어요. Q grader라고 해서 바리스타 앞전에 이제 원두를 고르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우리 바리스타 분들이 그 원두를 갖고 또 로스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커피를 만들어내는데 여러분, 아예 그냥 보여드릴게요.
네. 원두를 관리하는 거죠.
자, 지금 5가지 종류의 커피를 만나실 수 있어요. 근데 그중에서 저는 요게 이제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세계 3대 명품 커피라고 하는 예멘 모카 마타리. 자, 요 블렌딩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요게 지금 드시는 게 너무 쉬운 거예요.
네.
예전에 우리가 보통 콜드브루를 먹는다고 하면 큰 병에 사가지고 아니면 한 잔씩 귀하게 드셨잖아요. 근데 집에서 얼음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얼음에다가 물만 조금 타시고 그리고 나서 보세요.
그쵸. 색깔 한번 봐주세요.
그냥 바로 부으면 됩니다.
야, <laughs> 이게 굉장히 좀 진합니다.
와, 옆에서 한번 봐주세요.
진하게 농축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먹는 왜 취향대로 있잖아요.
<gasps> 네.
약간 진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냥 얼음 상태 그대로 드셔도 괜찮고요.
네. 네.
살짝 물을 타서 드셔도 정말 진하게 약간 단맛과 신맛과 쓴맛의 그 적절한 밸런스를 그대로 내 입으로 느끼실 수 있어요.
와, 전 요렇게. 네. 야, 요렇게 해가지고요. 지금 커피숍에 오셨어요. 홈앤쇼핑 커피숍에 오셨는데 요거 한 잔 제가 얼마 받으면 될까요? 여러분, 요거 우선 맛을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아마 적어도 진짜 저렴하다고 해도 한 5,000원 가까이. 그리고 그 이상 올라가는 그 브랜드 커피들 많거든요.
그쵸. 네. 지금 맛보시는 예멘 모카 마타리는요. 실제로 빈센트 반고흐가 굉장히 사랑했던 커피 중에 하나인데 약간 다크 초콜릿 그런 향.
아, 야, 야, 그 느낌이 진짜 초콜릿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것 같은 그 느낌. 근데 커피 쓴맛은 잘 안 느껴지고 입안의 풍부함이 굉장하고요.
네.
자, 그 다음에는 또 뭘 한번 맛을 볼까요?
맞습니다. 자, 콜롬비아 수프림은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대중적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쵸. 저도 좋아해요.
자, 근데 이게 뜨거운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네.
향 자체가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워낙에 산미도 잘 잡아드렸고 은은한 향과 약간 과일향까지 같이 나기 때문에 실제로 다른 커피랑은 다르게 이 콜드브루 커피가 굉장히 다양한 향을 또 한번 자랑을 하거든요.
네. 네. 자, 요거는 제가 환희 씨한테, 자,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 정신이 확 깨는 느낌 있잖아요.
양보해 주세요.
근데 이게 진짜 그냥 봉지만 딱 뜯어서 요렇게 하는데 콜드브루가 우리 집에.
진해요. 진하고요. 실제로 먹다 보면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 너무 쓴맛이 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매장 가서 제대로 완전 시켜 먹는 그런 느낌을 바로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 어떻게 포당 396원 꼴이야 이 정도 퀄리티를 생각하면 절대 말이 안 된다 그런 생각 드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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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 바리스타 복장이지만 바리스타 자격증 아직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진짜 집에서 요 한 봉만 딱 있으면요.
아, 향 너무 좋다.
여러분들이 바리스타 되실 수 있고요. 우리 집이 유명한 커피숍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여름에는 콜드브루로요. 라떼 많이 드시잖아요. 라떼, 집에 있는 우유만 쓰면 되는데 이걸 밖에서 먹게 되면 가격이 진짜 비싸진단 말이에요.
네.
야, 여기에는 지금 한 봉이 조금 아쉬워서 저는 two shot을 하려고요. 근데 밖에 나가서 two shot 하시게 되면 가격이 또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서 내가 먹고 싶을 때 라떼로도 그냥 아이스 커피로도 이렇게 즐기시면 너무너무 기분 좋겠어요.
그쵸.
요거 오늘 얼마 받을까요?
<laughs> 아무리 못해도 한 5,000원 이상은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늘 여러분 이거 396원꼴로 드시는 거예요. 가격 너무 괜찮죠? 여기서 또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네. 자, 저는 에티오피아 예가체프로, 그러니까 내가 골라 먹는 재미도 있으실 것 같고요.
네?
이거를 딱 열어가지고 뭐를 해서 먹을 거냐면, 요즘에 날씨가 이제 더워지다 보면 그 콜드브루로 우리가 럭셔리하게, 이렇게 딱 뿌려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보카도. 오, 너무 좋다, 이거.
비주얼도 끝나고요.
네.
살짝 아이스크림 초콜릿 같은 거 이렇게 살짝 얹어 드시면 정말 매장 부럽지 않은 그런 느낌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 네.
워낙에 다양하게 드실 수 있어요.
진짜 좋죠? 네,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지금 홈쇼핑에서 어머, 콜드브루 방송 못 봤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오늘 여러분 홈앤쇼핑에서 최초로 콜드브루 방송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저희가 원두는 말씀드렸어요. 예멘 모카 마타리부터 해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콜롬비아 그리고 케냐 여러 가지 종류로 해서 지금 5가지가 가는데 세계 각지 커피의 고유의 맛과 향이 살아있는 하바나의 프리미엄 콜드브루 커피 세트.
네.
보여드리자마자 반응이 지금 굉장히 뜨거워요.
100% 아라비카 고급 원두로만 엄선을 했습니다. 로스팅한 다음에 신선하게 추출을 하는데요. 국제 Q grader와 전문 바리스타가 지속적인 품질 관리를 제대로 하기 때문에 전방적으로 원두와 커피까지 관리가 제대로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콜드브루 더치커피, 무엇보다 중요한 위생인데요. HACCP 인증시설의 생산과 철저한 살균 처리까지 되기 때문에 정말 매장에서 내가 직접 사서 먹는 그런 느낌, 그런 퀄리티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색소와 방부제, 감미료 전혀 들어가 있지가 않습니다. 무첨가로 더욱더 신선하게 드시는데 이게 가격이 말이 되냐고요. 박스가 무려 5박스고요. 종류가 5가지 종류입니다.
네.
100잔인데 39,600원의 적립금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은 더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그리고 안에 들어간 원두 하나하나 보시게 되면요.
예.
예멘 모카 마타리부터 해서 세계 3대 명품 커피 아직 못 드셔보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저도 이번에 처음 먹어봤는데 아까 환희 씨가 표현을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
네.
초콜릿의 그 풍부한 향? 근데 초콜릿이 쓰면서도 뭔가 좀 달콤한 향이 있잖아요.
그쵸?
이게 코끝에 기분 좋은 느낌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로마 효과까지 경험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지금 벌써 100세트 판매 돌파된 건 맞죠? 자, 여러분 하나하나 보시면 어머 내가 먹고 싶었던 거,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비싸서 저는 따로 집에서 원두 사서 먹지만 비싸서 어머 요거는 망설였던 그런 커피들도 있어서 기분 너무 좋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내가 기분에 따라 상황에 따라 커피를 골라 먹을 수가 있다? 사실 우리가 왜 커피 전문점에 가면 획일화된 커피를 무조건 먹어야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커피 품종을 저희가 다양하게 골라 먹을 수 있게 무려 5가지 종류를 드렸습니다. 근데 유명한 커피부터 시작해서 3대 명품 커피의 블렌딩까지 다양하게 저희가 넣어드렸습니다.
네. 야, 이 정도의 스펙을 갖고 이렇게 좋은 원두로 전문 바리스타들이 Q grader가 엄선한 이런 커피라면 콜드 브루면 당연히 비싸겠죠.
예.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의 메리트는요. 이렇게 좋은 품질의 콜드 브루를 한 팩당 지금 보시게 되면 396원 꼴이에요. 이거 뒤에 다 떨구고요. 그냥 400원도 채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 내 집에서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매일매일 콜드 브루 커피를, 그 고급 커피를 드실 수 있다는 게 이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요?
그쵸. 네.
저희 지금 방송 중에 주문해야 되는데.
<laughs> 사실 저희가 방송에 들어오기 전에 우리 정세라 쇼호스트와 저도 이제 주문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들어왔거든요.
<laughs> 왜냐? 네. 네. 근데 왜 못했냐면 방송에서만 이 조건이라서 네, 방송이 끝나면 이 조건이 사라지기 때문에 저희도 주문 좀 하고 올게요.
시간 안에만 가능합니다. 예.
여러분들 대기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홈앤쇼핑 앱으로 지금 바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Two people meet, seemingly for no reason, they just pass on the street. Suddenly thunder showers everywhere. Who can explain the thunder and rain? But there's something in the air. Don't get me wrong. If I come and go like fashion, I might be great tomorrow, but hopeless yesterday.
네, 자, 지금 <laughs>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 저 지금 되게 마음 급해요.
왜냐면 지금 주문하고 계세요.
<laughs>
왜냐면 방송에서만 가능하고 6월 달에 오늘밖에 기회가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는 게,
아니, 쇼호스트가요. 지금 방송 중에 이렇게 주문했다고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직접 지금 하셨어요.
<laughs> 지금 저도 이거 한 세트 했어요. 왜냐하면 주변에 선물하려고. 여러분, 앱으로 하시고요. 꼭 방송 중에 하셔야 돼요. 방송이 끝나고 나면 이 조건이 없대요. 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약속이니까 6월에 딱 한번 보여드리는 생방송이니까 보셨을 때 하세요.
네.
좀 이따 이제 제 얘기 끝나면 환희 씨 주문할 거예요. 저희 무조건 오늘 하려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한 박스에 20봉의 더치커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양하다. 예.
그것도 지금 그 세계 3대 명품 커피라고는 예멘 모카 마타리부터 해서 뭐 케냐며 콜롬비아며 여러분 좋아하시는 그 시그니처 블렌딩까지 다 해서 요 안에 100봉이에요.
그쵸. 네. 아, 그쵸.
그리고 요게 좋은 게 뭐냐면 오늘 가져가시잖아요. 39,600원 맞아요. 그러면 요걸 저는 이렇게 하려고 오늘 주문을 많이 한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안에 색깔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박스가 있어요. 요거 그냥 요것만 선물도 오, 근사하죠. 근데 요게 싹 올라오면 이걸 5가지를 블렌딩을 하세요.
네. 아, 되게 다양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박스만 옮겨주시면 요거 얼마 받으면 될까요?
네.
저는 얘기 안 하면 진짜 몇만 원이라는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면 콜드브루는 이거 기계부터 보셔도 아시겠지만 한 방울 한 방울 정말 귀하게 나오는 커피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뜨거운 물로 추출을 하는 게 아니라 차가운 물로 추출을 합니다. 1초에 한 방울씩 내려오면서 더욱더 커피의 향과 맛을 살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장에 가도 뭐야 과학 시간에 어떤 실험기구 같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비쌀 수밖에 없는 게 귀하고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네. 네. <laughs> 네. 지금 제가 이렇게 하면서 원두 계속 봤어요.
예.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세계 3대 명품 커피라고 하는 게 예멘 모카잖아요.
네.
요 예멘 모카 마타리 블렌딩도 들어가 있어요.
블렌딩으로.
너무 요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옆쪽에는 시그니처 블렌딩, 하바나 시그니처 블렌딩, 그리고 에디오피아 예가체프, 콜롬비아 수프리모, 그리고 케냐 더블 AA까지.
네. 수프리모. 네.
프리미엄 등급이에요. 거의 최상 등급만 사용을 했고 또 전문가가 엄선했잖아요.
아. 자, Q grader가 원두를 제대로 관리합니다.
네.
이게 Q grader는 바리스타랑 다르게 인원이 굉장히 적은데요.
네.
그리고 커피 부분에 또 아마 바리스타가 관리를 하면서 양방위적으로 품질 관리와 워낙에 퀄리티를 제대로 맞춰냈기 때문에 맛과 향이 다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행 갈 때 되게 좋더라고요.
자, 저는 집에서 아침에 그냥 뛰어나올 때 무조건 커피 내려오는데, 근데 이제는 이제 요것만 있으면 어렵지 않게 진짜 빨리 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렇게 가져가면. 네.
집에 얼음 있잖아요. 물 있잖아요. 그것만 넣으세요.
색깔 퍼지는 거 봐.
<laughs> 근사하죠. 그리고 저는, 네.
굉장히 좀 고농축이에요.
그리고 저는 요거를 좀 진하게 마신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two shot 하시잖아요.
진하기 때문에. 그쵸.
더블로 하세요. 요렇게 하면은, 야, 근사한 콜드브루가 내 집에서.
네. 네. 이거는 저한테 양보해 주세요. 그러니까 빨대로 드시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아, <laughs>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부터 속에 열이 나가지고 <laughs> 시원하게.
네. 아, 환희 씨 제가 마시려고 했는데.
아, 지금 보셨던 게 예멘 모카 마타리입니다.
네.
아, 실제로 빈센트 반 고흐가 굉장히 사랑했던 게 예멘 모카 마타리인데 세계 3대 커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가격이 워낙에 비싸거든요.
네. 네.
블렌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시간이에요.
자, 그리고 저는요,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저는 커피로 시작을 해요.
아우, 좋다.
근데 따끈한 커피가 좋더라고요. 케냐 커피는 사실 원두도 비싸요.
그쵸.
근데 요 케냐 커피를 딱 한 잔, 어렵지도 않아요.
네.
누가 다 해줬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잔 싹 넣고요.
뜨거운 물만 섞으시면 됩니다.
요것만 넣고 여기에다가 뜨거운 물만 딱 부으세요.
네.
그러면 야, 딱 좋은 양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커피 전문점 가시면 그러니까 샷을 원샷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더블 샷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요거 원샷 정도. 그러니까 농도는 여러분들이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 우선 커피 맛을 볼게요.
네. 내 마음대로 조절하시면 되고요. 특유의 묵직하고 뭔가 숙성된 듯한 과일의 산미를 맛보실 수 있는 게 케냐 WA인데요.
이건 커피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최상급으로.
그러니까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블랙커피 하면 굉장히 쓰잖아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쓴맛이 아니라 입안에 풍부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살아나는 것 같고요.
예.
그러면서도 꽃향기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케냐 커피는 여러분 드립커피만 해도 비싸요. 원두도 비싸요.
당연하죠.
근데 이게 이제 프리미엄 등급으로 최상 등급으로 들어가 있고요.
맞습니다.
또 뭘 보여드릴까?
이거는 뭘까?
자, 요거 한번 라떼를 한번 할까요?
라떼, 라떼? 라떼.
날 더우니까 라떼 많이 땡기시잖아요. 원두 준비해 주세요, 환희 씨는.
그쵸. 자, 라떼는 예가체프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더블로 할게요. 양이 많으니까.
더블로.
예가체프도 좋아들 하시죠?
자, 지금 보시는 핑크색이 살짝 예가체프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예요. 네, 그냥 넣을게요.
네.
다른 거 하실 거 없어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색깔 섞이는 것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빨대만 있으면 딱 요렇게 섞어주면 여러분 집에서 이거 즐기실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네.
밖에 나가서 드시면 얼마인데.
네.
저희 요거 한 잔에 396원 꼴이에요.
아.
이래서 지금 이 방송 많이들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여러분 다시 한번 구성 보여드릴게요.
네. 구성 보여드리겠습니다.
5가지 종류로 해서 세계 그 유명한 명품 커피들을 만나십니다. 3대 명품 커피라고 하는 예멘 모카 블렌딩부터 해서 오늘 지금 보시게 되면 하바나의 시그니처 블렌딩도 고급스러운 커피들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박스에 20개씩 요거 5박스 100봉 가져가신데 39,600원에 오늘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쵸. 아.
저는요, 지금 저도 주문했지만 시간이 너무 아쉽고요.
네. 아.
그리고 방송에서만 이 조건으로 드린다는 게 이게 진짜 아쉽네요.
홈쇼핑에서 이런 조건과 이런 방송이 있다니 깜짝 놀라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고요. 100% 아라비카 고급 원두만 엄선했습니다. 이게 품질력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원두에서 국제 큐레이터가 그리고 커피에서 전문 바리스타가 지속적인 품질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맛보시면 전문점 절대 부럽지 않다라는 생각이 바로 드실 것 같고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위생입니다.
네.
HACCP의 인증시설 생산과 철저한 살균 처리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신선하게 맛보실 수가 있고요. 건강하네요. 예.
네, 자, 하바나의 콜드브루 프리미엄 커피니까 당연히 색소, 방부제, 감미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쵸.
자연의 손 그 맛과 향만 느끼세요. 자, 총 5가지 예멘 모카 마타리, 콜롬비아 수프리모, 에디오피아 예가체프, 케냐 AA, 시그니처 블렌딩까지 해서 총 100잔 가져가십니다.
아, 다양하다.
39,600원에 방송에서만 모실게요. 지금 함께 하세요.
She got cherry lips, angel eyes. She knows exactly how to tantalize. She's out to get you, danger by design. Cold-blooded vixen,
네, 자, 이 날 더운 날 시원한 콜드브루 한 잔 하실래요? 자, 저랑 이렇게 집에서 한 잔 하시면, 아니면 밖에 나가서 드시면, 가격도 <laughs> 비싸고요.
예.
그리고 매일은 못 먹게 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오늘은요, 진짜 부담 없이 한 잔에 콜드브루, 그것도 프리미엄 콜드브루 커피가 오늘 400원이 채 되지 않는 가격이니까 이거 뭐 시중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고요.
그럼요.
무엇보다도 파우치 요거 하나에 한 잔씩 딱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언제든지 먹을 수 있다. 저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우리 남편 출근할 때, 어머님들 모임 갈 때, 갑자기 왜 집에 옆집 엄마들 막 놀러 올 때 있잖아. 그럴 때 정말 전문점에서 커피를 내린 것처럼 한 포씩 뜯어가지고 물만 섞으면 되니까, 얼음만 섞으면 되니까 간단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400분이 넘어가셨는데요. 역시나 가격대를 알아보시고 콜드브루를 다들 맛보신 분들인 것 같아요.
네. 어머, 이거 진짜 실제 상황 맞죠?
예.
홈쇼핑에서 콜드브루 커피는 처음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저도 이 커피 방송은 처음 진행이라 <laughs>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얼마나 많은 분들이 알아보실까 궁금했는데요. 커피는 대한민국 사람들 진짜 다들 사랑하잖아요.
네.
그리고 좋은 원두 찾으시고 향 좋은 커피, 맛 좋은 커피 찾으시고 기왕이면 나도 더치커피 콜드브루 먹고 싶다 하셨을 텐데 여러분 오늘은 국민 커피 되는 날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자, 근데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닙니다. 이게 품종은 모두 아라비카로 드리는데요. 안쪽에 종류가 다 다르게 무려 5가지 종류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국제 큐레이터가 원두를 관리하고요. 전문 바리스타가 커피 관리까지.